안녕하세요. 다음 시즌 패치일이 팔월 삼십일로 확정되었습니다. 아직도 두 달 가까이 남았다니 지금 시즌이 아직도 중반이라는 사실이 살짝 아쉽기도 하네요. 그래도 남은 시즌을 어떻게 마무리할지, 즉 마지막 빌드를 뭘로 할까 고민되는 시기죠. 그런 와중에 최근 패치로 강력하게 상향된 묠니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발동 스킬의 마나 소비가 사라지고 번개 스킬 레벨이 최대 사 레벨까지 상승하면서 묠니르 빌드의 위상이 확 올라갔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이 빌드는 워리어 계열뿐 아니라 전 클래스, 전 ascendancy에서 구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묠니르 네 자루를 쓰는 미친 컨셉부터 scepter와 혼합해서 쓰는 현실적인 조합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장점은 단연코 빠른 매핑과 시원한 타격감. 보스전 역시 묠니르만으로도 빠르게 밀어붙일 수 있는 딜이 나옵니다. 다만 저자본 빌드는 아니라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시즌 내내 파밍해온 유저라면 충분히 감당 가능한 수준일 거예요. 저는 아마존 라샷을 구십팔 레벨까지 키우면서 이제는 살짝 질릴 때가 되기도 해서요. 새로운 도파민을 찾기 위해 리츄얼리스트로 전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묠니르 빌드를 구성 중입니다. 아직까지 리츄얼리스트 묠니르 빌드를 다룬 스트리머가 없다 보니 레퍼런스가 없어 빌드 완성이 다소 느리게 진행되고 있지만 곧 이거다 싶은 세팅이 나오면 가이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의 마지막을 불태울 멋진 라스트 댄스로 묠니르를 추천드리며 조만간 빌드 완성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